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이자 상상의 미래를 현실로 가능케 하는 힘. 한림성심대학교는 그 힘을 교육에서 찾습니다. 한림성심인 한 사람 한 사람은 저마다의 기술이자 기회, 무한한 가능성으로 오늘 이곳에서 글로벌 인재의 꿈을 실현해 갑니다. 대한민국 산업 현장의 동력이 되어 세상을 움직입니다. Your dream comes true. 한림성심대학교.
먼저 졸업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학부형님과 교수님 여러분에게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이 나가는 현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시간 속을 흐르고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 사태가 아니래도 인생 자체가 그렇게 순탄스러운 과정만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쇠렌 키르케고르는 인생은 절망의 총체라고, 그야말로 절망 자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살면서 한 번도 절망감을 느껴보지 못했다면 그것은 인생을 제대로 살아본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는 과정에 여러 가지의 절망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성숙하고 그리고 최후의 인간이 가진 힘을 찾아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전쟁과 평화라는 대작을 통해서 여러 인물 속에서 역사의 전개를 이끄는 원동력, 힘의 원천은 무엇인가를 찾고자 합니다. 바로 생명력, 사람입니다. 오늘 사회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바로 이 세상의 주인공이고 이 시간의 추동자입니다.
오늘 이 사회에 첫 발을 디디면서 여러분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까? 혹시 목적지도 없이 출발선상에 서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대담한 목표, 그리고 대담한 도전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이 사회에 나아갈 때 첫 번째 가져야 할 아주 큰 목표입니다. 목표가 꿈이 클수록 동기의 부여는 더 강하게 걸리게 되고 성공할 확률은 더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사회에 나가서 어떠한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나가고 있습니까? 혹시 싸워보기도 전에 패배의식에 빠져서 항복하는 군사와 같은 나약한 모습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특히 젊은입니다. 순수한 마음과 강한 육체, 그리고 민첩성을 가진 이 세상에 무엇인들 못할 수 없는 바로 여러분은 청년입니다. 오늘 졸업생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나아가는 현실에서 원대한 꿈으로 무장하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높은 기계 속에 당당한 자신감 속에 부단한 노력으로 힘차게 나가야 됩니다. 부단한 노력이라는 것은 쓰러지면 다시 일어나고 또 쓰러지면 다시 일어나는 복원력을 말합니다. 마치 오뚜기와 같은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낙낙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다반사입니다. 실패할 때마다 주저앉아서 나는 안 된다고 하면 안 됩니다. 실패할 때마다 벌떡벌떡 일어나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의 원대한 꿈과 자신감과 끊임없는 노력이 여러분의 미래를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장도에 조물주의 가호가 깃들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졸업학년도 1년 내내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전쟁으로 힘들게 학업을 수행하고 졸업하기에 과거 어느 학년도 졸업보다 감회가 깊은 것 같습니다.
아울러 졸업생 여러분을 뒷바라지하여 주신 학부모님들께도 영상을 통해 감사와 존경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열과 성을 다해 교육에 임해 주신 교수님들께도 그동안 노고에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이제 학교를 떠나는 여러분에게 학교를 대표하여 총장으로서 또한 인생의 선배로서 하고 싶은 많은 말 줄여서 한두 가지 당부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은 여러분들 자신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다른 사람이 살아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앞날을 크게 설계하고 그 큰 꿈을 이루도록 처절하게 노력하는 한림 성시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세상은 어제와 오늘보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식과 기술이 폭발적으로 증대하는 그런 사회일 것입니다. 졸업 후에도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준비하고 도전하고 반드시 끝장을 보는 자세로 노력하는 한림 성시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하며 앞날에 큰 행운과 영광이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반갑습니다, 여러분. 롯데호텔 객실팀장 진선영입니다. 호텔리조트경영과 졸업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앞날에 무궁한 발전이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라마다 속초호텔 프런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호텔리조트경영과 18학번 이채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축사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하고 싶은 일, 목표 다 이루었으면 좋겠고요. 꼭 좋은 곳에 취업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멋진 친구들 어느덧 졸업입니다. 참으로 2년 동안 학교생활 열심히 해준 35명의 최고 멋진 친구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특히 2명의 베트남 유학생 딘딘 또안과 응엔 띠린 더더욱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취업 관련해서는 우리 학과 홍석환 교수님과 함께 좋은 산업체에 취업 골인할 수 있도록 준비 진행하겠습니다. 미래의 큰일 위해 항상 건강 조심하고 모든 일 힘차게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멋진 친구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과 들어와서 2년 동안 과목을 다 해서 수업 받고, 그리고 이제 바로 여러분들 학교 졸업하고 이제 사회 나갈 텐데, 그간에 달고 닦았던 실력을 사회 나가서 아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 멋진 우리 졸업생이 됐으면 합니다. 또 여러분들 학교에 있다가 사회 나가면 갖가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을 텐데 현명하게 그리고 슬기롭게 대처해서 여러분의 목표한 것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호텔 리조트 경영과 화이팅! 화이팅!
호텔 관광과에 재학 중인 1학년 학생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졸업을 앞두고 있는 19학번 학생 김어진입니다. 최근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대면적으로 뵙지 못한 아쉬움을 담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응원의 한마디를 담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2학년이 되어서 여러 면으로 여러분들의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게 될 텐데, 훌륭하신 두 분 교수님 밑에서 호텔과 리조트에 관한 서비스 상품 지식을 쌓아서 추후에 나아가 꼭 저희 학과를 널리 알리는 이름 석자를 빛낼 수 있는 최고의 호텔리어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선배님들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졸업을
선배님들의 앞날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If I drove to you tonight, would you wanna get away? We could get on a flight and leave today. My mind has been running wild, thinking away I'd rather be now. I know it has been a while since you envisioned what you once dreamed of. Will you take my hand and run? Won't you take my hand and we can get away? Here we go. Our dreams will be waking down the road. All I know is we'll be reflecting back when we are old. Let's just run, and as we move, we'll see all of the stars align. Now we are young, so just take my hand, let's get away tonight.
Look out and see the lights, our future starts today. And I'm in love with the sight, there's nothing I would change. When you are here by my side, you're the wind in the sailing, I'm in the ocean. We can feel alive, riding these waves out in the open. Will you take my hand and run? Won't you take my hand and we can get away? Here we go. Our dreams will be waking down the road. All I know is we'll be reflecting back when we are old.